안녕하십니까. 3월 20일 저녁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오는 24일 월요일입니다. 24일 오전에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가 있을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 사건은 이번 주 내에는 별도로 기일 공지가 없을 것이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최소 다음 주 수요일까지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월요일에 기일을 공지한다고 하더라도 수요일이나 목요일 선고를 하게 되는데, 수요일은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항소심 선고가 예정돼 있는 날입니다. 굳이 그날 동시에 윤 대통령 탄핵안을 선고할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볼 때 헌법재판소는 굳이 월요일 날 기일 공지를 할 필요가 없을 것이고, 빨라도 다음 주 금요일에야 윤 대통령의 탄핵안이 선고될 것으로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헌법재판관들 사이에서 쟁점에 대한 대립이 워낙 첨예한 만큼 다음 주에 선고를 하지 못하게 될 가능성도 상당하다, 이렇게 지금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입장에서는 오늘이나 내일이라도 윤 대통령 탄핵안 선고 기일을 공고하고 월요일이나 화요일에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을 선고할 수도 있지 않겠느냐, 이런 신락 같은 기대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나마도 완전히 물 건너갔습니다. 민주당은 오늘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강력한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거의 격분하는 수준이었습니다. 민주당이 헌법재판소와 확실하게 이제 등을 돌리고 있는 그런 모양새인데, 민주당이 더 이상 헌재에 기대할 것이 없다, 이런 뜻으로도 풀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민주당 조승래 대변인은 오늘 서면 브리핑에서 왜 선입선출 원칙을 어기고 윤석열 대통령보다 먼저 한 총리에 대해 선고하겠다는 것인가? 이러니 헌재가 원칙을 지키지 못하고 정치적 주장에 흔들리고 있다는 국민적 의구심이 커지고 있는 것 아니겠는가라고 비난 강도를 끌어올렸습니다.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국민을 불안하게 한다면서 불만을 폭발시키고 있는 것인데 헌재와 민주당의 허니문이 끝난 것이 아니냐, 이런 소리로도 들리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그야말로 멘붕입니다. 이제 자신의 항소심 선고가 먼저 내려지는 것이 기정사실로 굳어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한덕수 총리 탄핵 심판 변론은 단 하루 90분 만에 끝이 났습니다. 한 총리 탄핵안에서도 내란죄 관련 부분을 빼버리면서 탄핵 심판이라고 할 만한, 그렇게 부를 만한 부분이 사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기각 내지 각하로 선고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 대체적인 전망입니다. 특히 주목되는 것은 한 총리에 대한 탄핵 의결 정족수입니다.
헌법주석서에는 분명히 대통령에 준하는 탄핵 요건을 명시하고 있는데, 우원식 국회의장이 국무총리 탄핵 의결 정족수인 151명을 의결 기준으로 판단해서 탄핵을 밀어붙였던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헌법재판소가 어떻게 판단할지에 따라서 앞으로 전국에 굉장한 변동성이 있을 것으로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 총리의 탄핵안도 기각이나 각하가 되면 탄핵은 9대 0이 됩니다. 이재명의 민주당 탄핵 성적표는 계속 빵점으로 남게 됩니다. 민주당의 묻지마 탄핵은 또 한 차례 비판받게 될 것이고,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정당성은 더욱 부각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한 총리가 복귀하게 되면 그나마 국정은 좀 안정을 되찾게 될 것이고, 대한민국을 보는 해외의 시각도 조금은 변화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윤 대통령보다 한 총리의 탄핵안을 먼저 선고하겠다고 하자 민주당은 벌집을 수순해온 것 같습니다. 민주당은 헌법재판소가 윤 대통령의 탄핵안을 최우선으로 처리하겠다는 약속도 어겼다면서 유감이라고 반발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주장입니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쟁점 정리가 마무리되지 않아 평의가 길어지고 있는 마당에 이미 쟁점 정리가 끝난, 진작에 끝난 한 총리의 탄핵 심판 선고를 계속 미뤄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은 국정 안정이 아니라 국정 안정을 방해하는 세력이라는 사실을 자인하고 나선 것입니다. 긴박하게 돌아가는 국제정세에 대응하기 위해서 하루라도 빨리 대한민국의 안정을 되찾아야 되는데, 대통령에 대한 탄핵안을 심판할 때까지 총리의 발목을 계속 묶어둬야 한다는 것을 어느 국민이 동의할 수 있겠습니까? 한 총리가 복귀하게 되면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원래의 자리인 경제부총리로 돌아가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최상목 대행이 임명한 조한창 정계선 헌법재판관에 대한 자격은 어떻게 할지, 이 부분에 대한 유권 해석도 주목됩니다. 특히 최상목 대행이 대행직에서 물러나게 되면 민주당은 그야말로 닭 쫓던 개가 되어버립니다. 마은혁을 임명하지 않은 데 대한 분풀이로 최 대행을 탄핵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었죠. 그런데 최 대행이 물러나 버리면 탄핵이 아무런 소용이 없어져 버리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민주당의 고민을 해소시켜주는 측면도 없지 않아 보이기는 합니다. 최 대행을 탄핵하겠다고 큰소리는 쳐놓았지만 실행으로 옮기기에는 이만저만 부담이 아니었는데 대행직에서 물러나면 그런 부담을 상당 부분 덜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민주당이 지금까지 해온 짓으로 볼 때는 보복 차원에서 부총리 최상목, 그러니까 대통령 권한대행 최상목이 아니라 부총리 최상목을 탄핵할 가능성 역시 없지 않아 보이기는 합니다. 최상목 대행을 탄핵하기에는 엄청난 부담이 있었지만 최상목 부총리를 탄핵하는 것은 대행보다는 부담이 가벼워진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실익은 전혀 없고 국정 발목을 잡는 세력이라는 인식만 더해줄 뿐일 것입니다. 그리고 9대0 탄핵 성적표에서 9대0으로 지금 완패하고 있는 상황에서 또다시 탄핵을 추진한다는 것은 민주당에 대한 화난 민심에 기름을 붓는 그런 꼴과 마찬가지가 될 것입니다. 결국 민주당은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최 대행을 고발하는 것으로 마무리 지을 것으로 그렇게 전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민주당 법률위원회 관계자는 채널A 기자와의 통화에서 최 대행이 박근혜 정부 청와대 경제금융비서관이던 지난 2015년 기업들에게 뇌물을 강요한 혐의를 적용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뇌물죄와 강요죄 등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보복성 고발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검찰 출신인 이성윤 의원은 어제 SNS를 통해서 2015년 박근혜 정부 경제금융비서관이던 최상목은 단 일주일 만에 16개 기업에게 486억 원을 강제 수금한 의혹이 있다면서 최 대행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이성윤은 박 전 대통령 판결문을 보면 4차례 청와대 회의를 주재하고 출연금을 내지 않은 기업이 어딨냐면서 화를 내고 독촉한다. 그런데도 안종범 전 청와대 경제수석만 구속되고 최 대행은 현재까지 처벌되지 않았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부분을 가지고 고발을 하겠다는 것인데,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드러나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박근혜 전 대통령을 그렇게 탈탈 털었을 때도 드러나지 않았던 최 대행의 구속 사유가 지금 8, 9년이 지난 지금 갑자기 드러났다고 볼 수는 없을 것이고, 한마디로 보복성 고발이라고 보는 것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 대행 측은 채널A의 취재에 대해서 별도로 입장이 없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재명 소식입니다. 이재명이 또 재판 지연 꼼수를 부리고 있습니다. 명색이 제1야당 대표이면서 또 본인 입으로 재판 지연 이런 것은 하지 않는다 수차례나 얘기했었죠. 그랬는데 여전히 국민들의 눈을 속이다가 또 들통이 났습니다. 중앙일보가 단독으로 보도했는데 정말로 이재명은 구제불능의 거짓말쟁입니다. 이재명은 대북송금 재판과 관련해서 지난해 12월 13일 수원지법 형사 11부 신진우 당시 부장판사였죠. 신진우 부장판사에 대한 법관 기피 신청을 냈는데 수원지법 형사 13부 박정호 부장판사가 지난달 11일 각하 결정을 내렸습니다. 지난달 10일이었는가 그랬죠. 법관 정기 인사에 따라서 신진우 부장판사가 수원고법으로 인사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형사 11부 법관 구성이 모두 달라진 만큼 더 이상 기피 사유를 판단할 필요가 없어짐에 따라서 각하 결정을 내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같은 결정문을 한 달 동안 무려 6차례나 발송했는데 이재명이 끝내 수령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6차례 모두 추잡하게 폐문부재 수법을 또 동원해서 기록을 수령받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재명은 정말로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제멋대로 살아가는 인간의 전형이 아닐 수 없습니다. 법원 전자소송 사이트에 등록된 이재명의 법관 기피 신청 사건 송달 결과 기록에 따르면 각하 결정은 곧바로 이재명과 법률 대리인들에게 발송됐고, 법률 대리인들은 2, 3일 만인 지난달 13일에서 14일 그때 결정문을 송달받은 것으로 확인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법원은 이재명에게 인천시 계양구 주거지로 세 차례 우편으로 결정을 발표했는데 2월 14일, 17일, 18일 모두 폐문부재, 그러니까 당사자 없고 문이 닫혀 있다. 그런 폐문부재 상태로 송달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후 법원은 이재명의 주거지 관할인 인천지방법원 집행관을 통한 인편 발송을 시도했는데 이 역시 2월 28일과 3월 6일, 10일 세 차례 모두 폐문부재로 송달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법원도 그렇게 자꾸 폐문부재로 송달 안 되는 집으로 할 게 아니고 그냥 국회의사당, 국회의원회관으로 집행관을 보내서 송달을 했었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쨌거나 이재명이 법관 기피를 신청하면서 대북 송금 사건 재판은 지난해 12월 17일 이후 석 달이 넘도록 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6월 12일 기소된 이후 세 차례 공판 준비기일만 진행됐기 때문에 본격적인 재판은 기소 9개월째, 무려 9개월째 진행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법관 기피 신청에 대한 법원 결정이 최종적으로 확정돼야 재판이 재개될 수 있는데 기피 신청에 대한 1심 각하 결정이 피고인에게 도달하지 않아서 결정 효력이 발생하지 않았고 이에 따라서 재판 재개 여부도 현재로서는 결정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언론의 관심이 온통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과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항소심으로 쏠려 있는 사이에 이재명은 또 뒷공무니로 잡범들이나 사용하는 폐문부재라는 그런 지저분한 짓거리로 재판을 지연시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대북 송금은 사실 이재명의 인신구속이 불가피한 그 정도의 범죄 혐의입니다. 지금 항소심 선고를 앞둔 선거법 위반으로는 구속까지는 시키지 못할 것이고 또 다음으로 빠른 재판이 막 항소심이 시작되는 위증교사 혐의인데 김동연이란 정신나간 판사가 1심에서 무죄를 선고해버렸죠. 항소심에서 제대로 된 판결을 내리게 되면 징역형을 선고할 수 있겠지만 아직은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빨리 선고할 수 있는 재판이 바로 대북 송금과 관련된 제3자 뇌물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이화영이 이미 항소심에서 유죄를 선고받아서 대북 송금 자체는 더 이상 판단할 필요가 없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화영에게 대북 송금을 보고받았다는 사실만 입증하면 이재명에게 중형 선고가 불가피해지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지금 무리하게 재판을 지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재명이 버티고는 있지만 다음 주 수요일 선거법 위반 항소심이 선고되고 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안이 기각되면 이재명은 2, 3개월 안에 대법원에서 선거법 위반 최종 선고가 내려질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배지를 떼고 당대표직도 내려놓고 그때부터가 이제 이재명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될 것입니다. 더 이상 재판 지연도 통하지 않을 것이고 또 수사 중이던 정자동 힐튼 호텔을 비롯한 여러 혐의들에 대한 수사도 다시 시작될 것입니다. 이재명의 인생 이모작은 감옥에서 법정과 검찰청사를 들락거리면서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